오. 근데 이게 익은 거야?
숯에 구운 고기가 더 맛있잖아요.
2차로 목살을 먹습니다. 짜란, 맛있겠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샵에서 세배온 거랍니다. <laughs> 샵에서 세배온 아메리카노.
찜질을 조금 하다가 수영하러 왔습니다.
나는 고구마.
그러면 4,000원, 11,500원.
묻어놓은 고구마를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40분 담아둔 감자 고구마. 아, 이건 뭐? 40분 담아둔 고구마 감자. 구황작물과 육개장 갑니다. 여기는 지금 리온입니다. 전 여기가 딱 좋아요.
여기 너무 좋아요. 찜질방 어디보다 훨씬 좋습니다. 공기는 시원하고 등은 짱 뜨거워요. 중온급이야, 중온급 뒷공기가.
아, 졸려. 와, 이거 멋있다. 앉았던 평상 정리 끝.